7월 28일 월요일 코인엑시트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고야 dominance는 24.1점을 기록하며 어제에 비해서 천천히 상승하고 있는 중입니다. 비트코인 ETF 유입이 7주 연속 이어지며 7천만 달러가 넘었고 이더리움 ETF는 이번 달에만 18억 달러가 유입되었습니다. 비트코인은 현재 L2 시그널입니다. 조정을 받는다면 지지선은 11만 8,150 부근이며 저항선은 12만과 12만 600입니다. 이더리움은 L3 시그널입니다. 단기 조정이 나온다면 지지선은 3694이고 상승 추세가 계속된다면 저항선은 4107입니다. XRP는 L2 시그널입니다. 주말 동안의 긴 횡보 끝에 저점을 조금씩 올리고 있는 중입니다. 조정을 받는다면 지지선은 3.145이며 상승세가 유지된다면 저항선은 3.3과 3.45입니다. 도지코인은 L1 시그널입니다. 지지선은 0.2209이며 이 부근을 잘 지켜준다면 저항선은 0.2875입니다. 이번 주는 암호화폐 가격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외부 이슈들이 많습니다. 이에 대비를 하시면서 오늘도 고야 시그널대로 안전하게 수익을 내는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